네, 안녕하십니까. 춘천교육대학교 입학사정관 이교혁입니다. 예, 춘천교육대학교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 온라인 입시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교육대학교는 초등교원을 양성하는 특수목적대학입니다. 즉, 종합대학교와 달리 초등교육학과 단일 모집 단위로 선발합니다. 예, 주요 사항입니다. 수시모집은 학생부 종합전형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교과 전형, 논술 전형이 없습니다. 예, 제출 서류에 있어 전년도의 추천서 폐지에 이어 올해는 자기소개서도 폐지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변화죠. 예, 면접이 폐지되었습니다. 정시 모집은 예, 수능 백 퍼센트로 예, 선발합니다. 그동안 실시되었던 교과가 폐지되었고요. 어, 역시 면접이 폐지되었습니다. 예, 올해는 총 삼백사십삼 명을 선발합니다. 예, 수시 오십칠 점 일 퍼센트, 정시 사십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예, 수시 모집은 전년도에서 비교해보면 교직 적인성 인재부터 기초생활 차상위까지는 모집 인원의 변화가 없고요. 예, 특수교육 대상자가 여덟 명에서 다섯 명으로 세 명 줄었습니다. 예, 우리 대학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수시 전형을 실시한다고 했지요. 예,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어, 원서 접수 단계입니다. 예, 서류가 폐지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학생부만 예, 온라인 제공 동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제공 동의가 불가능한 학생인 경우에는 우리 대학에서 정해진 양식에 따라 학생부 대체 서류 예, 양식에 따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단계로, 어, 평가위원들이 학생부에 대해서 종합정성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즉 서류평가를 실시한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세 번째 단계로, 어, 여러분들이 수능 성적을 보고 나면 그 수능 성적에 대한 최저 등급 충족 여부를 따지게 될 것이고, 예, 최저 등급을 만족한 학생에 한해서 최종 전형별 총점 순으로 선발하게 됩니다. 예, 학생부 기재 금지 사항입니다. 예, 전년도에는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 논문 등재, 도서 출간, 발명 특허, 교외 경시대회, 해외활동, 모의고사 성적, 공인어학시험 성적, 교외 수상 인증 취득, 학교장 승인이 없는 학생 개인활동에 대한 것은 다 기재금지되었습니다. 올해는 좀 더 강화되어서 작년의 기재금지 사항과 더불어 소논문, 어, 자격증, 봉사활동 특기사항, 방과후 학교활동, 청소년 단체활동 내용, 예, 장학생 장학금 관련 내용도 역시 게재할 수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교내 수상 경력은 학기당 한 개이고요. 자율 동아리는 학년당 한 개까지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로 희망 분야는 예, 대학에 미제공되어 있지요. 예, 수능 최저학력 기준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년도에는 어, 네 개 영역 합이 십사였습니다. 어, 교직 적용성 인재에서부터 기초생활 차상위까지 어, 교직, 어, 네 개 영역 합 십사에서 어, 조금 강화되어서 합 십이로 예, 올라갔습니다. 한국사는 동일하게 사 등급 이내입니다. 특수교육 대상자는 전년도에 합이 십육에서 올해는 합이 십오로 예, 조금 상향되었습니다. 한국사는 변함없이 사 등급 이내입니다. 특수교육 대상자인 경우에는 수시만 선발합니다. 정시에는 인원이 미충원되더라도 선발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대학교 인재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대학교 인재상은 크게 다섯 가지인데 연구 역량, 예, 교수 역량, 자율 역량, 관계 역량, 예, 봉사 역량. 어, 이 다섯 가지 역량을 기반으로, 어, 변혁적 지성과 탁월한 품성을 바탕으로 예, 초등교원으로 예, 훌륭히 성장할 학생을 선발하게 될 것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의 기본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가장 중요한 것이 현재, 미래 얘기가 아니고요. 과거에 집중한다는 점을 예, 꼭 명시, 어, 유념하셔야 됩니다. 즉 과거의 사건에 대해서 저희는 필요한 정보를 수집할 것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때에 어떤 행동을 했느냐, 어떻게 실천했느냐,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즉 과거에 어떻게 행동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평가는 예, 나눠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토대로 해서 미래의 성과 예측, 즉 훌륭한 초등교원이라고 판단되어진 학생을 선발하게 될 것입니다. 많이 알려진 기본 원리죠. 에스티에이알, 어, 시츄에이션, 그 학생에 대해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먼저 판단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학생의 목표, 그 다음에 임무가 무엇이었는지 예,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래서 그 학생은 어떻게 행동했을까, 어떻게 실천했을까를 판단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하죠. 여기서 사실 평가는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어떤 성장이 일어났느냐, 이것도 주목해서 평가하게 됩니다. 예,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서, 어, 저희 대학은 지성, 품성, 잠재력에 대한, 어, 세 개의 영역을 예, 선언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품성 영역은 가장 작은 이십팔 퍼센트, 지성은 삼십사 퍼센트, 발전 잠재력은 삼십팔 퍼센트로 비중으로 배정되어 있습니다. 품성이 좀 작은 이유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품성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대부분 학생들은 지성과 잠재력에서 차이를 좀 보이고 있고, 따라서 어, 여기에서 변별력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세부적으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 지성의 영역에서는 학생부에서 교과학습, 그 다음에 독서활동, 아, 품성의 영역에서는 자율활동, 예, 또 봉사활동, 잠재력에서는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뭐 이렇게 좀 구분지어서 볼, 어, 생각이긴 한데요. 꼭 이거와 딱 맞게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행동발달 상황 같은 경우나 출석 같은 경우, 어, 경우에는 어, 이 영역에서 해당되는 분야에 예, 맞게 평가에 반영되어질 것입니다. 저희는 크게 A, B, C 세 영역으로 나눠져 있는데, 어, 만약에 A를 뭐 평가했다 하면은 만약에 다음 학생이 좀 더 낫다 그러면 A 플러스, 좀 못하다면 A 마이너스, 보통이다 하면은 예, B, 보통보다 좀 낫다 하면 B 플러스, 못하다면 어, B 마이너스 이렇게 평가가 될 것입니다. 어, 예, 예년에는 이게 오 단계 척도였었는데, 예, 이제는 예, 아홉 단계 척도입니다. 오 단계 척도일 때는 앞에 세 개 정도의 편차를 보이고 뒤쪽은 잘 평가가 되지 않는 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홉 단계 척도에서는 최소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편차가 벌어질 걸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C 같은 경우는 과락에 대한 영역인데요. 이 최종 취득한 점수가 칠십 점 이하인 경우에는 예, 과락으로 판정을 해가지고 예, 선발 인원이 미달하더라도 불합격 처리합니다. 예, 과락을 둔 이유는 저희가 면접 제도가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완 사항으로 예, 만들어진 것입니다. 학생부를 평가할 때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교과학습 발달 상황, 즉, 어, 내신 성적이 좀 많은 평가를 좌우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팬데믹이 벌써 지금 학생들 같은 경우에 이 년을 예, 팬데믹 속에서 보냈죠. 그러다 보니 많은 다양한 활동들에 대해서 제약이 많았습니다. 그 부분을 고려해서 대학에서는 어, 학생부 중심 중에서도 특히 아마 교과학습 부분에 많은 영향이 가지 않을까 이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과목별 성취도, 그 다음에 세부능력 특기사항, 특히 세부능력 특기사항 안에서도 수업 태도라든가 참여도, 예, 이해하는 수준, 과목별 이해하는 수준에 대해서 좀, 어, 집중적으로 판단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수 과목의 종류, 예, 교대 그러니까 이제 뭐 교육학 이런 걸 선택할 학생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수 과목의 종류 이 부분도 예, 평가에, 어, 영향이 주어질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물론 교육학을, 어, 개설하지 않은 학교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어, 대학에서는 요즘 블라인드, 교육부 강화 정책이 그거죠. 블라인드를 하게 해서, 그래서 여러분의 고등학교가 교육학을 개설했는지 안 했는지 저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교육학 같은 것이 뭐 개설된 학교면 해야 되고, 안 해, 없어서 못한다 할지라도 그 학교 잘못은 아니지만 저희 같이 블라인드 상황에서는 그걸 평가를 안 학생을 뭐 똑같이 준다 이렇게 좀 평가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래도 예, 그래도 교육 관련한 그런 활동들을 좀 더 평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수 과목 종류에서도 예, 영향은 조금은 크진 않겠죠. 조금은 있으리라고 판단합니다. 독서활동 부분은 저자, 뭐 서, 도서명, 어, 양 이 정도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다양한 교양 도서를 읽었는가, 어, 그리고 또 다독 많이 읽었느냐, 또 그리고 어, 그 교양 도서 중심이긴 한데 이 도서가 좀 뭐죠? 그러니까 어떤 전공 적합성에서 좀 벗어나는 뭐 어떤 뭐 경제학이나 뭐 이런 쪽으로 쭉 쏠린다든가 아니면 뭐 과학적으로 너무 쏠린다 하면은 어, 우리 대학이 아니라 다른 전공을 해야 될 학생이 아닌가 뭐 이런 부분에서 어, 좀 평가가 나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좀 수시에서는 교육 관련한 어, 책들도 좀 많이 읽은 그런 학생들이 평가에 좀 더 유리라, 유리하리라 생각합니다. 예, 품성 부분은 이건 뭐 큰 차이는 안 나는 영역이긴 한데 어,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는 예, 뭐 봉사 시간 얼마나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많았는데 저희 대학 같은 경우는 평균 한 학기에 열 시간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오십 시간 이상, 졸업생인 경우에는 육십 시간 이상 정도를 하면 그 이상 뭐 아무리 많이 하건 뭐 더 많이 하건 예, 저희는 차이를 두지 않습니다. 즉 시간은 아무런 차이를 두지 않는다. 이렇게 해야 되고요. 어, 다만 이 활동 내용이 이제 팬데믹 때문에 뭐 외부 활동들 많이 못했을 거기 때문에 학교 내 활동 중심으로 아마 평가는 이루어질 것이라고 예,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그 외에 자율활동의 특기사항 부분 어, 이런 게 판단이 될 것 같고요. 예, 잠재력 부분에서는 이제 동아리 활동 같은 경우에 어, 저희는 동아리 종류는 무관하게 뭐 생각하고요. 그 동아리 안에서 어떤 역할을 했느냐 또는 거기에 활동 내용은 뭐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예, 전공 적합한 그런 부분을 예, 잠재력에서 평가할 것 같습니다. 그 진로 활동들의 특기사항 부분들도 예, 뭐 좀 판단이 된다면 예, 다 평가에 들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교과 내신 성적 부분이 아무래도 크게 서류평가에서는 좌우할 것 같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예, 밑에 좀 추가된 내용을 보면요. 예, 출결과 관련된 사항, 이런 경우는 이제 자율활동으로 평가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뭐 인성으로도 평가될 수도 있지요. 예, 미인정, 미인정된 결석, 지각, 조퇴, 예, 무단이란 뜻이죠. 감점 요인이 될 것이고요. 어, 학교폭력 가해 학생 같은 경우는 과락사유 당연한 거죠. 예, 학교폭력이 만약에 기재되어 있고 그 내용이 예, 폭력자 쪽에 있다 그러면은 예, 과락이 될 것입니다. 뭐, 그런 학생은 우리 교대 같은 데는 지원하지는 않겠지요. 예, 전년도 수시 모집 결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전년도에 교직정에서 인재가 십사 점 육 대 일이었는데 작년에는 예, 팔 점 팔 대 일로 예, 상당 부분 낮아졌습니다. 강원교육 인재 역시 삼 점 육 대 일에서 예, 이 점 육 대 일로 예, 낮아졌습니다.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예, 구 점 사 대 일에서 오 점 구 대 일로 많이 낮아짐을 예, 보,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전전년도와 작년의 그 교과 내신 성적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는 교과 전형을 실시하지 않습니다. 이 정보를 알려드리는 경우는, 어, 판단에 그냥 참고하라는 정도이지 반드시 이것에 의해서, 어, 어, 선발된다 이렇게 보지는 않는다는 거죠. 어, 일단 평균적으로 따지면은 작년이 재작년보다 조금 떨어졌습니다. 교직정성 인재 같은 경우에도 예, 조금 떨어졌고요. 어, 강원교육 인재도 예, 작년 이 점 일삼에서 어, 이 점 일삼이죠. 전년, 전전년도 일 점 구육에서 이 점 일삼으로 예, 조금 더 떨어졌죠. 나머지 전형은 인원수가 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조금씩 차이를 보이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평균이, 교과 내신 평균이 조금 예, 하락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전년도 교과 등급에 대해서, 어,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직정성 인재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처음에 구십육 명을 모집 인원이죠. 팔 점 칠오 대 일이었고 지원자는 예, 팔백사십 명 지원했습니다. 이들의 이제 교과 내신 성적 분포를 보면 일 등급, 이 등급, 예, 삼 등급 여기에 이제 굉장히 많이 있죠. 예, 그렇지만 내신 따기 힘든 학교 학생들도 예, 간간히 예, 지원을 했습니다. 어, 합격한 학생들은 이 사이에서 더 이렇게 분포를 할 텐데 여기에는 등록한 학생들 정보입니다. 합격은 했지만 등록하지 않고 다른 대학에 등록한 학생들은 여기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등록한 학생을 보면은 예, 일 점 오 등급 이내 네 명, 예, 이 등급에 스물아홉, 이 점 오 등급 안쪽에 예, 열여덟, 그 다음에 삼 등급에 세 명, 예, 삼 점 오 등급에 두 명, 사 등급에 예, 두 명, 그 아래는 없었고요. 전반적으로 봐서 뭐 일, 이, 삼 등급에 많이 분포하긴 하는데, 어, 사 등급까지는 예, 합격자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등급에 무조건 붙었느냐? 아니죠. 이 중에서도 떨어진 학생이 있고 이 등급에서도 떨어진 학생이 있다. 이걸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교과 전형이 아닙니다. 그냥 분포만 알려드리는 거죠. 저 지역 인재를 보더라도 칠십이 명 뽑는데, 어, 여기에 보면은 예, 일 등급 지원자 열여덟 명인데 그 중에서 일곱 명이 등록하죠. 어, 물론 이 중에 떨어진 학생도 있습니다. 오십사 명 지원했었고 그 중에 이제 등록한 학생은 스무 명, 예, 그 다음에 이 점 오 등급에 삼십이 명. 그러니까 지역 인재는 이와 이 점 오 등급에 많이 분포한다. 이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등록한 학생들 보면 오 점 오 등급도 있죠. 예, 지역 인재에서 오 점 오 등급이라 그러면은 아마 특목고 학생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는, 어, 최저 등급을 저 실시한 지 이 년이 지났죠. 어, 그래서 아마 최저 등급을 다 맞춘 학생들이 이렇게 다 이제 합격의 영광을 누렸으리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나머지 학생들도 보면은 예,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원한 학생들 중에서, 어, 전원 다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만 그 중에서 등록한 학생들이 예, 작은 숫자여서, 어, 좀 표가 좀 이렇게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다 합격했다. 지원자 중에서 예, 다 합격했다. 물론 작년까지는 일 단계 합격자란 뜻이죠. 일 단계 합격자는 모두 다 합격 통지를 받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작년에 수시 일 단계 합격자의 수능 성적 분포를 보겠습니다. 작년에 어, 최저 등급은 합이 십사였기 때문에 예, 여기, 여기 선에서 어, 충족이죠. 예, 특수교육은 사 등급 합이 십육이었으니까 평균 사 등급까지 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일 단계 때 충족은 교직적인성 인재에서 삼백팔십사 명을 그 사 배수로 통과시키고자 했으나 충족한 학생은 예, 삼백십이 명밖에 안 됐고요. 가온교육 인재는 지원자 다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삼 배수였는데 다 통과가 일 단계를 통과했는데 역시 수능 충족한 학생들은 예, 백이십칠 명밖에 없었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학생들도 예, 충족한 학생들이 여기 표에 나타나는데, 전체적으로 따지면은 육백팔십사 명이 일 단계 합격해야 될 인원인데 그 중에서 사백구십팔 명이 예, 예, 최저 등급을 충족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약 칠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즉 나머지 일 단계 합격자 중에서 예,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어, 최저 등급을 충족하지 못했습니다. 최저 등급을 충족했다 하더라도 저희 대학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에 중복 합격한 학생들이 있지요. 그래서 예, 이탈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등록한 경우를 보면, 어, 더 낮아지게 됩니다. 교직적용성 인재는 구십육 명 모집하고자 했으나 결국 오십구 명만 등록했습니다. 즉 일, 작년에 일 단계 통과자들은 전원 다 합격 통지를 받았다. 예, 강원교육 인재는 칠십이 명 뽑고자 했고 예, 딱 칠십이 명 합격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 예, 최저 등급을 충족한 학생이 있지만 예, 평, 서류 평가에서 예, 좀, 음, 뒤쪽에 분포한 학생 같은 경우에는 소수가 예, 합격하지 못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외 전형 전원 다 합격 통지를 다 받았죠. 일 단계 합격자들은. 그러니까 여기 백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는 예비 학생들이 전원 다 합격했다. 예, 이 소리입니다. 예, 그래서 이쪽에 있는 그 지원 학생들은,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만 통과하면 전원 다 합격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최종 석차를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예, 구십육 명인데 삼백십이 등까지 갔죠. 그러니까 일 단계 제일 끝번호란 뜻이죠. 예, 국가보건도 네 명인데 오 번까지 갔죠. 예, 최종 석차가, 즉 넘어갔다는 얘기고, 두, 다문화도 둘인데 사, 농어촌 팔인데 이십삼, 기초가 구인데 십칠 등까지 다 최종 석차로 갔다는 거죠. 예, 특수교육도 예, 십 등까지 갔으나 예, 결국은 한 명밖에 등록 안 한 뭐 이런 결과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지역인재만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미충원이 발생됐다. 이렇게 예, 보겠습니다. 예, 작년 수시 등록자의, 어, 수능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특수교육을 제외하고 예, 합이 십사 이내니까 여기 선에서 예, 최저가 예, 맞춰지죠. 여기 인원을 보시면 보세요. 예, 삼 점 오에 서른세 명, 지역인재 이 경우죠. 자, 그러면 삼 점 영에는 몇이냐? 예, 육, 십오, 어, 삼십구, 그죠? 그러니까 올해 만약에 지역인재 같은 경우 칠십이 명을 뽑는데 삼 등급, 어, 안에 든다 그러면 합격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전년도 데이터를 보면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교직적인성 인재의 경우도 올해 삼 등급으로 보면 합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죠. 다만 이 데이터는 작년에 일 단계에서 사 배수라는 제한된 인원입니다. 올해는 면접이 없기 때문에 그 제한된 인원이 없으니까 지원자 전원 다를 대상으로 하겠죠. 하지만 지원자를 전원 다 한다 하더라도 학생수 감소에 의한 이 최저등급 충족자는, 어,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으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년도 예, 고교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자 기준입니다. 수시모집의 등록자 중 일반고는 비율이 구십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일반고 학생들이었다는 얘기죠. 예, 특목고 학생들은 육 점 팔 퍼센트, 어, 자율형 사립고 학생들은 없고요. 자율형 공립고 학생들이 예, 두 명 붙었네요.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백사십팔 명이 예, 합격했습니다. 지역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지역인재가 있기 때문에 강원교육인재가 있으니까 강원도 칠십이 명 붙고 기타 전형에서 세 명이 더 붙어서 강원 지역이 칠십오 명으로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경기 지역이 서른한 명으로 예, 두 번째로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울, 경기, 인천 이 지역의 어, 고등학교 졸업생 비율이 전국 비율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즉 사십만 명이 예, 졸업한다고 치면 이십만 명이 서울, 경기, 인천에서 졸업합니다. 그, 그 다음에 나머지 도에서 예, 나머지 이십만 명이 예, 졸업하게 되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나머지 지역 같은 경우에 소수의 인원이 분포하는데 이는 전국 교원 양성대학들이 각 지역마다 다 존재하기 때문에 예, 각자 자기 집에서 가까운 쪽으로 등록하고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인원이 적지만 그래도 나름 전국적으로 골고루 분포를 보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합격자 성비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시정시 합치면은 총 삼백사십이 명인데 그 중에서 여학생은 한 육십 퍼센트, 남학생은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 분포하고 있습니다. 수시만 따로 보면, 수시만 따로 보면 예, 남학생이 삼십 퍼센트, 여학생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예, 합격했었습니다. 예, 추합서 정보는 아까 전에 말씀드려서 예, 따로 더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춘천교육대학교 예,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 입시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